뭐혜인마? 안녕. 여기는 삼청공원입니다. 유정이를 만났어요.
그리고 있어요.
오랜만에.
뭐예요?
유정이가 그린
잇라이스.
인라이트. 날씨가 너무 좋다.
이거 되게 좋다. 블랙박스 같다.
그치? 이거 화각이 엄청 좋아.
네.
이게 단종이 됐대. 그래서 지금 가격이 매우 치솟았어.
언니 싸게 사셨어요?
아니, 나 완전 비싸게 줬어. <laughs> 응.
<laughs> 고객님. 그래요?
터치가 또 된다?
신기하다.
좋지?
옛날 건데.
안녕.
뭐 하세요?
입술도 발랐는데.
저는 여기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나와요.
그치? 화각 장난 아니지?
신기하다. 아무도 못하겠다.
화각 장난 아니야?
배터리가 있으려나 없을 것 같은데 뭔가.
나도 없을 수도 있어. 진짜 오랜만에. 근데 이거는 꺼놔도 달진 않더라?
그래요?
나 안 다는 것 같더라고.
그래도 저는
유정이를 만나면 하는 게 있죠.
닌텐도
유정이를 만나면 닌텐도를 하죠.
한번 켜볼까요? 제발 있어라.
흰동이에서 있나?
있는 것 같은데? 애들 잘 있어요, 언니?
지금 잡초가 무성할걸?
배터리 만땅이다.
나 만땅이다.
저도, 예. <laughs>
진짜 나 그때 너 만나고 이 기간 동안 두세 번? 그렇게 안 했어. 유정이와 저는 만나서 닌텐도를 하고 있었고요. 삼청공원인데 날씨가 엄청 좋죠? 머리도 저번에 바꿨을 때 이상하게 바꿔가지고
저희 집에 와서 또 하세요.
그럴까봐. 나 이제 생겼어.
아, 생겼어요? 제가 돈 좀 드릴까요, 언니?
<laughs> 주면 받을래. 숲에 있는 것 같다.
그쵸. 약간 남이섬 느낌?
나 남이섬 진짜 좋아. 숟갈이 나는 건가?
얘들아, 잘 있니?
헐, 머리 대박이다.
안 보여.
미용실 가야 돼. 너는 안 그래?
저요? 저도 그냥 아무거나 하고 모자 쓰고 있어가지고.
머리가 다 잘 안 보여. 아, 진짜 난리 났네.
동물의 숲. 이거 할 때는 엄청 막 빠졌는데.
엄마가 편지를 보냈어. 잘 안 보인다.
가을이에요.
어? 가을이야?
네. 아, 이건 좀 크게 나왔는데, 얘만 찍어가지고.
여기 짱 커 보여.
이 정도?
많이 크네?
아, 얘요? 이 정도 아니고, 잠깐만.
그래, 생각보다 크다.
여기 중에서 얘예요.
가운데?
네, 얘.
생각보다 크다.
언니, 이거 풍선 날라간다.
이거 어떻게 잡아?
그거 새총으로. 새총 마트 팔아요. 그거 탕 쏘면 떨어져가지고 선물했어요.
아, 그래? 나 어떻게 잡는지 몰라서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 파란색 왜 나 본 적이 없지?
파는데 마트에 팔아요.
우와, 벚꽃 폈어.
어디? 헉, 진짜요? 되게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누가 온대요, 언니.
나 처음 봤어.
한번 저거 보세요. 누가 온대요.
벚꽃이 폈어?
날씨가 오락가락한 날엔 잇라이스 가디건이 최고죠. 플랫 슈즈를 슬리퍼스처럼 신는 언니.
내 핸드폰 바꿔야지.
오, 뮬인가요?
플래시 뮬로 많이 나오더라고. <laughs> 여기 화장실인가 봐.
되게 예쁘다. 제주도 같다.
진짜 진짜 제주도 같아. 화장실 건물 너무 예쁜데? 내가 살고 싶다.
오, 언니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이게 주택이면은 약간 대박 느낌이야.
오, 약간 도서관 느낌? 진짜 도서관 느낌이다.
짱 예쁜데? 약간 정족 도서관보다 잘 해놨는데?
야옹이.
짱 크다. 안녕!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서촌으로 넘어갑시다.
에? 에?
안녕. 유정이랑 쭉쭉쭉쭉 걸어 다니다가 여기는 중앙고등학교예요.
잘 떴다.
진짜 예쁜 고등학교. 짜잔. 완전 예쁘지? 서촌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나가면 카페 가야지. 지나가는 길에 서촌에 있는 젠틀몬스터인데 원래 목욕탕이었던 데를 개조를 했는데 이런 공간들을 아직까지 잘 남겨놓은, 잘 해놨네요. 이런 거 어울릴 것 같은데 유정아?
오.
약간 조금 괜찮다. 조금해.
언니 남자친구 아니에요?
나 안 그래도 안경을 바꾸고 싶긴 한데.
언니 안경 써요? 우와.
나 눈이 되게 낮아, 안 좋아.
약간 이선희 느낌 나지 않아요?
<laughs> 안경 알이 조금해 보이네. 이건 아니다. 기존 안 바꿔놨네. 여기는 옛날에 그대로네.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여기 조그만 어울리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어울리는 선글라스를 찾아봅시다. 약간 자아도취.
자아도취. 안 돼, 안 돼.
나 이런 거 진짜 안 어울리는데. 나 약간 동그란 거 어울리는. 와, 진짜 안 어울린다.
이거는 괜찮지 않아요? 좀 이상하게.
이거 귀엽다. 돈 주고 살 것 같진 않지만 귀엽다.
안 돼요, 언니. 아니, 언니는 이런 것만 살 것 같아요.
얘 너무 커, 이게.
이거 있거든요.
아, 그래?
잘 어울려요?
완전 잘 어울리는데?
근데 약간 이런 거 하나 있어요. 이런 거.
그래, 이 정도 사이즈가 약간 데일리로 좋은.
그냥 운전하면서도 쓰기 괜찮고 데일리.
우리는 완전 이렇게 큰 거 쓰잖아. 나 이런 색깔 좋아. 근데 네모난 거 싫어.
이런 거 귀엽지 않아요? 자이언티 같아요, 언니.
어?
자이언티.
나 이런 컬러 있는 게 좋아. 약간 장난치는 느낌? 아, 귀여운 골목에 귀여운 소품샵 같은 게 있어요. 귀여운 소품샵이 있네요.
진짜 아기자기하다.
공간이 꽉 찼어. 지나가고 있는데 크루아상 파는 가게가 있는데 수요 미식회에 나왔다고 하길래 궁금해서 하나만 사 먹어봅시다. 그치? 이제는 너무 익숙해. 거의 오리지널인가요?
베스트예요?
네, 라오겐이랑 그리고 그 여기 위에 아티장 이렇게 두 개가 제일 잘 나가는 메뉴예요.
네. 아, 이거랑 디장.
네.
맛있겠다.
응.
하나만 살까요, 언니?
그럴까? 하나만 살까?
하나만?
라오겐요.
라오겐을 하나 드릴까요? 3,500원 결제해주세요.
고민해봐. 장난감 같아.
올드카 같아, 진짜. 누가 쓰레기 넣어놨어.
뭐야, 진짜.
우와, 신기해.
안 산지 꽤 됐나봐. 저번에 혼자 왔던 레이어드라는 카페인데 오늘 두 번째로 와봤어요.
저도 두 번째.
마치 유럽에 온 것 같아.
언니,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빨리.
사이즈가 많이 고민이 될 거야. 가느냐 안 가느냐.
저는 지금 나이키 신발을 살 거예요.
산다고? 아이고 또 산댄다. 귀여운 모자를 하나 샀거든요. 스투시에서. 수건 재질이야. 수건. 진짜 지네네, 지네야? 나 다 노란색이야.
근데 신발 사면 몇 년 뒤에도 신을 거 아니야. 안 그래?
당연한 거 아니야?
그지? 그니까 이거는 투자 아니야? <laughs>
나 다 노란색이야.
노란색이 참 잘 어울리네요. 저는 핑크색에 빠졌어요.
우린이 만나가지고 밥 먹고 계속 로데오 돌아다니다가 조금씩 짜자락 쇼핑을 하고, 전 모자밖에 안 샀어요. 근데 이것저것 돌아다니다가 이우린이 자꾸 뭘 사네요. 운동화를 산다고 합니다. 머리가 이상해졌어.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린이랑 용호랑. 용호랑이라고 하니까 되게 친한 척하는 것 같아.
친한지 책도 줬는데 책 준 사이.
그렇습니다. 여기 저번에도 왔던 데인데 브이로그에서 찍었던데.